어.
김예은 선수도 친해요.
에?
같은 당구장에서 해요.
김예은 선수요?
네, 쓰리쿠션 선수인데, 네네.
완전 잘 치시는.
아, 아, 나 아는 게 없어요.
아예 모르시는 것 같은데.
아,
이제 알면 돼, 알아가면 돼.
그냥 이렇게 같이 인터뷰 하는 건 두 분 예뻐서 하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들 여기 백, 백범광장인데, 야, 여기 엄청 좋은데? 자주 오라고요? 아, 뭐 자주 올 일까지는 아니지만, 아, 안 와봤으면 여기 꼭 한번 와봐야 되지 않나. 우리 가서 비제이 분들이랑 인사 좀 나눠볼까요? 아, 근데 아는 비제이가 있으려나? 쓱 한번 돌아볼까요? 여러분들 이게 다 비제이야. 지금 이 광장에 있는 사람 다 비제이. 어, 되게 신기하다. 여러분들 실물 깡패 있는지 한번 볼까? 실물로 누가 제일 예쁜지 한번 볼까요? 안녕하세요.
대륙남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다름이 아니라 저 하쭈라고 합니다.
저 성함이 하쭈님. 아, 안녕하세요. 예, 예.
네, 안녕하세요.
어, 깜짝이야. <laughs> 나 아는 사람인 줄 알았.
다름이 아니라 제가 어, 좀 미션을 받아서 예, 사진을 한번 좀 같이 찍을 수 있을까?
예, 예, 예. 예. 사진이요? 예, 예, 같이 찍어요.
아, 사진 아, 진짜요?
예, 예, 예. 뭐 이상한 거 아니죠?
근데 근데 이상한 건 아니에요. 근데 번호도 한번 교환 가능할까요?
예. 번호요? 아, 번호는 제가 쉽게 안 줍니다.
아니면 카, 아, 쉽게 안 돼요?
예.
이게 미션인데 어떻게? <laughs>
에? <laughs> 아, 번호는 제가 그렇게 쉽게 주진 않습니다, 제가.
아, 그래요?
예, 예.
그럼 사진이라도 어떻게?
아, 뭐 사진은 괜찮은데. 아, <laughs> 아, 그래요?
비제이거든요.
방송한 지 얼마나 되셨어요?
저 육 개월 됐어요.
육 개월? 어, 그렇게 오래 하셨네. 아, 우리, 어, 그럼 사진 찍어요.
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어, 이 번호 미션은 만약에 이따가 이 행사가 끝날 때쯤에, 어, 그때도, 어, 아직 볼 수 있다, 계신다, 그러면 그때 드릴게요.
이게, 이게, 아, 네, 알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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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아, 비제이 하쭈님, 화이팅입니다, 오늘.
네. 제 방에 또 대륙남님 또 팬분이 또 계셔가지고 되게 좋다고 만나면 꼭 말씀해달라고.
아, 그렇구나. 어, 아, 오늘 화이팅입니다.
네.
예, 예, 예. 이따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
예, 예, 예.
네, 수고하세요.
대륙 형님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짬, 짬나래입니다.
아, 짬나래님.
짬나래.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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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짬나래님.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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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느낌인지 알겠다.
저, 아, 안녕하세요, 형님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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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실히 알 것 같아요.
<laughs> 무슨 느낌인지 알겠대요. 아, 안녕하세요, 형님들.
아, 여러분들, 짬나래님.
네, 안녕하세요, 형님들. 짬나래입니다. 저 야방 비제이입니다, 형님들. 어, 대륙 형님, 대륙남 형님.
아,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에, 에, 네, 에, 에.
아, 저희 그 시청자 형님께서 대륙남 형님한테 가보자고 계신다고요.
아, 어, 아, 안녕하세요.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아, 방송한 지 얼마 됐어요?
저 이제 삼 개월 조금 덜 됐어요.
삼 개월?
네, 네.
아, 근데 바이브가 삼 개월이 아닌데, 약간?
아, 그래요?
예, 예. 아, 파이팅이 넘치시는데?
아, 바이브가 뭐예요, 근데? <laughs> 바이브가 뭐야?
에?
어, 아, 컨디션, 컨디션.
어, 혹시 뭐 칠십 년대생이세요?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육십 년대생이신가?
아니, 아니요. 어, 아, 아니, 대륙, 대륙남님은 몇 살, 몇 살이세요?
<laughs> 예, 예. 저는, 어, 전 몇 살처럼 보이는데요?
어, 어, 스물다섯?
스물다섯이요?
네.
뭐, 뭐 그러는 목적이 뭐예요?
스물다섯 맞아요? <laughs>
<laughs> 그러시는 목적이 뭐죠?
목적 없어요. 목적 없어요.
아, 그래요, 그래요. 아, 저는 서른일곱입니다.
아, 서른일곱요.
예, 예, 예.
제가 누나네요.
예?
네, 제가 누나예요. 제가 누나. 저는 팔십육 년생입니다. 팔십육 년생.
그냥 제가 팔십육 년생이에요.
어? 팔십육 년생인데 왜 서른일곱이에요?
아, 만 나이로 가야 되니까 이제 국제 나이로.
아, 만 나이로. 형님들 오늘부터 저 서른일곱입니다.
예. 아, 당연한 거예요.
어, 저 팔십육 년생이에요, 저도.
예, 예.
오, 팔십육, 팔십육이야.
팔십육 라인 추가. 알겠습니다.
아, 대구가 고향이라고요? 누가요?
대구 고향이에요?
대구 고향이에요?
아, 저 대구 고향인데?
와, 소름!
아, <laughs>
와, <laughs> 잠깐만요. 야, 아니, 형님들 진짜.
아, 그래요?
아, 네, 대구 사람이에요.
아, 그래요?
예. 어, 팔십육.
와, 신기하다.
와, 진짜 신기하다. 아, 반갑습니다, 진짜로.
아, 반가워요.
와.
이따가 왔다 갔다 하면서 우리 또 이야기 나누면서 오늘 우리 한번 친해져 봐요.
아, 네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굉장히 친해져 보겠습니다. 와, 소름, 소름.
네.
나 개소름 돋았어, 진짜.
어, 이따가 또 뵙겠습니다, 그러면.
아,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 예, 어.
어, 대륙남님 안녕하세요.
어!
오랜만입니다.
오랜만이다.
아, 진짜 이 년, 삼 년 만인가? 그, 안녕하세요.
흉가 그거 같이 하지 않았나?
맞아요. 그 공방 캠프요. 그때 이후로 처음 뵀죠.
어.
그 맨날 중국만 갔잖아요, 요즘.
뭐?
중국만 가시지 않았어요?
난 뉴욕 갔다 왔는데?
아, 그래요? 죄송합니다.
야, 방송 안 보고 본 척 하지 마.
아, 아, 본적 좀 할라 했어요.
<laughs>
아, 들켰네.
너 요즘 뭐 하는데?
저도 해외 다니고 있죠.
어, 어디 갔다 왔어?
마지막 일본이요.
일본?
네.
그렇구나.
사- 열심히 하, 하고 있습니다.
아, 어, 그래. 어, 잘 지내나 본데? 안색이 좋아.
아, 진짜요? 아, 며칠 정지 먹어가지고, 정지 먹어서 쉬다 왔어요.
어. 어? 어. <laughs> 정지 먹었어?
네.
왜?
그 일본 가서 독도는 한국 땅 외치고 술 먹고 지랄했다가 한번 정지 먹었어요.
어, 어. 아, 너, 너 거친 방송 하는구나.
<laughs> 그래서 지금 욕 줄이고 있어요. 네. 그래서 맞아요.
너, 혹, 너 혹시 옛날에 인도도 가지 않았었어? 그게 너지?
네, 맞아요. 저요.
<laughs>
또 해외하면 또 대륙남님이죠.
어.
그때 레전드였는데 그때 코로나 때 중국 계셨잖아요.
아, 어, 어. 아니야, 나 그때 한국에 있었어.
아, <laughs> 죄송합니다.
너 자꾸 아는 척 하지 마. <laughs> 야, 코로나 때 나 한국에 있었어, 한국에.
아, 진짜요? 아, 죄송합니다.
어.
아, 자꾸 아는, 아는 척했다가 자꾸 틀리네.
아, 아, 근데 진짜 어, 조심해. 몸 사려.
알겠습니다.
너 몇 년생이지?
구십오 년생이요. 스물아홉 살.
어, 보기보다 많이 어리구나, 니가.
왜요?
어?
많이 어렸는데요, 원래?
<laughs> 아니야, 아니야. 어, 보기보다 많이 어리다고.
아, 감사합니다. 좀 칭찬인지 비꼬는 건지 <laughs> 보기보다 이십 대입니다. 그래도 이십 대. 어,
이따가 왔다 갔다 하면서 또 인사하자.
알겠습니다.
음, 음, 음.
감사합니다.
그 우덜시군요.
잠깐만.
네, 어쩔 거예요.
여러분들
예. 아, 조현 씨 뭐 아프리카에서 행사 많이 하셨지만 이런 또 행사는 처음이라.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레영아,
어, 안녕하세요.
아, 우리 정서 어, 분위기 너무
반갑습니다.
오랜만이다.
좋습니다. 또 저희가
진짜 오랜만이다.
와, 대륙남 오빠, 안녕하세요.
왔습니다. 뭐 손 한번 들어주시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피디 왔어요?
어떻게 지냈어?
저요?
음.
저 어제 군대 갔다 왔어요.
늪지대 소리 질러! 아, 우리 늪지
군대 갔다 왔다?
스페셜 폭스라고
다리 컴퍼니 소리 질러!
어, 어, 어,
아프리카에서 군대 컨텐츠를 했거든요.
죄송한데 혼자 오셨나요?
그래서 거기 갔다 왔어요.
어, 그렇구나.
예. 아, 우리 쌍디님 오셨군요.
잘 지냈지?
아니, 그 미국 간 거 봤어요.
쌍디님 최근에
아, 진짜?
미국 가셔서 방송 엄청 오래 했잖아요.
아, 신기루 소리 질러!
어, 미국 가서 개고생하다 왔어. 어, 죽다 살아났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은요,
이따가
음, 그래,
Work with
여기 엠씨 보니까
그래.
에이에프죠. 또 아프리카 티비
이따 왔다 갔다 하면서,
이따가 또 한번 얘기해요.
함께하는 특별한 이벤트를 함께하고 있는데 항상 아, 우리 유저분들
어, 그래, 오케이. 음, 음. 리액션 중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비제이 쿠나연이라고 합니다.
아, 쿠나연님.
네, 저 일반인일 때부터 방송 되게 많이 봤거든요.
아, 아, 진짜요?
네, 그 여행 비제이잖아요.
아, 예.
네, 반갑습니다.
아, 저희 뭐 뵌 적 있는 거 아니죠?
저, 아, 네, 처음 뵀는데 저 방송한 지 백 일 됐거든요.
아, 처음에는, 어. 백 일 됐어요?
네.
와, 축하드립니다.
별풍 터졌다고 생각하고
오빠 방송하신 지 진짜 오래되셨잖아요. 제가, 네.
전 이제 구 년 차.
올라간다고
예.
아, 네, 어, 네, 방송 되게 오래 봤어요.
생각하고 자연스럽게
쿠나연님, 아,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네, 쿠나연이. 저 서른두 살이요.
예?
<laughs> 진짜 서른, 서른, 네, 마흔두 살로 보여요, 혹시?
서른두 살이요? 아니요, 아니요, 동안이라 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어, 삼십 대까지는 안 보이는데.
아, 진짜요?
예.
주사를 열심히 맞아서. <laughs>
<laughs> 예, 쿠나연님.
반갑습니다. 네, 기억해주세요.
예, 예, 일단 왔다 갔다 하면서 또 인사해요.
<laughs> 네, 또 인사해요.
네네네네.
오른쪽 오른쪽 파티까지.
아, 예.
예. 그렇습니다. 파티 좋아하시는 여러분들께 오늘 특별한 시간 만들었으니까 끝까지
대한민국 당구 선수분들인데
아,
즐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당구 방송 시작을 하셨어요.
적극적으로 오늘 Work with 아프리카 티비가 계실 수 있도록 조현 씨가 멋지게 오프닝 카운트다운 한번 해주시면
아, 당구 방송이요? 아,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선수분들이세요?
대한민국 랭킹 오 위 안에 다 드시는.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진짜요? 아, 제 당구를 하나도 몰라가지고. <laughs> 아, 저 당구를 쳐본 적이 없어가지고.
반응이 약간 그러신 것 같아요.
포켓볼 선수고 쓰리쿠션 선수예요.
그렇습니다. 마라톤 하시는
그, 그 단어는 들어봤는데 그게 뭔지 몰라요.
저희 에어
아무튼, 와, 당구 선수분들인데, 와, 미모가.
이거 여기 와주시면은
아,
야, 저기에서 이제
배워
요즘,
보이 땅하면 출발하는 거
알려드려요, 제가.
잠깐만, 요즘 당구는 얼굴로 치는 건가요?
아닙니까?
아, 그런 걸로 한 거.
대한민국 당구 선수 중에 제일
아, 그러니까요. 어, 당구 선수들이 왜 이렇게 미인이에요?
그냥 백 몇 때문에 어 볼까요?
저 돼요.
많이 많이 와주세요.
전체적으로 이
도갱,
알려드릴게요.
에이에프 이거 들어가면 할 수
도갱님, 그리고 당구 보건소님.
네.
이름이 보건이어가지고.
있거든요. 야, 정말 많은 분들이 오늘 함께하고
아, 아, 이름이 보건이에요?
네.
계십니다.
어.
이에요.
근데 그 당구를 잘 친다 못 친다의 그, 그 잣대는 뭐, 뭐, 뭐 어떤 게 있죠?
야, 여행만 만 구천 분이
뭐 어떻게 물어봐요?
어, 선수 뭐 랭킹이나
그, 뭐 몇 쳐요? 뭐 이런 거.
몇 쳐요?
고객분들 또 준비되신 것 같기 때문에 카운트다운
예, 몇 쳐요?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조현 씨,
몇 쳐요?
저 좀 많이 쳐요.
그러니까요, 몇인데요?
저
예, 선수니까.
예?
대대, 대대.
파이브 다음에 쓰리인가요?
대대랑 중대랑 또 달라요.
아니에요. 파이브 따라한
예.
대, 보통 아시는 거는 대, 중대니까 중대 기준으로.
예.
중대 한 사오백 치지 않을까요? 오백, 사오백.
중대 사, 오백? 몇 치세요?
저는 포켓볼이긴 한데 십삼 년 차거든요.
예. 당, 십삼 년 쳤다고요?
당구를. 네, 초딩 때부터 해가지고 그래서 저도 오백, 오백 정도
스타킹 출신, 스타킹 출신.
스타킹 나오셨어요.
합니다.
아, 진짜요?
아, 네.
조기교육?
네, 생활의 달인 이런 것도 많이
아, 진짜?
마세이 가능해요.
마, 마세가 뭐예요? <laughs> 아, 찍는 거?
이렇게 이렇게. 너.
어, 최군 안녕.
아우지 무시엔.
<laughs>
예?
아.
아, 진짜요? 저희도 최근에 당구 콘텐츠 하는데 애들이 너무 못 쳐가지고 재미가 없어요.
<laughs>
배워야 돼.
배워야 돼요, 배워야 돼요.
아, 우리 선수님들이시구나.
예. 선수님들이에요.
好久不见.
好久不见。你过怎么样？
아, 뭐셔? 뭐셔?
<laughs> 아, 중국어 이제 공부 안 하는 거야?
听不懂听不懂. 아, 너무 너무 어려워.
아, 포기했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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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니야, 영어 공부하고 있어요.
아, 아, English.
근데 English English.
So you study English?
I little bit little bit.
Little bit.
예. 그래서 I'm always respect you because you can speak four language, right?
Thank you. 아, I'm not three languages.
Three?
Three languages. I'm trilingual.
와. 어, I watched you in the New York, New York streaming.
New York. Ah, New York streaming. You see that?
Yeah, I respect you.
Really?
예. 아, 미쳤어요, 진짜.
That's nice. 아, 뭐가?
아, 미쳤어. 아, 말이 안 돼.
뭐가요? 뭐가요?
뭐. 천재야.
아, 진짜요?
내가 뭔 천재야?
영어, 중국어, 한국어. 오히려 한국어를 제일 못해.
아.
중, 중국어 제일 잘해.
와.
어, 아니 근데 형은 진짜 코로나 만약에 없었으면 물론 지금도 잘하겠지만 계속 형이야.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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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자 너무 respect하고 진짜 영어 공부함 영어 공부하면서 느낍니다.
제가 형이에요.
진짜 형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진짜 respect.
아, 아, 네가 더 대단해.
<laughs> 형님 근데 안 걸으세요?
진짜. 응?
안 걸으세요?
아, 이제 시작했나? 아, 걸어야지 이제.
<laughs> 역시 어 갔어.
아, 아, 이제 걸어야지, 걸어야지. 이따가 또 봐.
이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아, 이쪽으로 걷는 거구나. 오케이.
아, 형님.
어, 어. 네네. 여러분 이제 슬슬 걸어야죠. 아, 여러분들 믿기 힘드시겠지만 제가 최군보다 형이에요. 아, 제가 최군보다 형인데, 어, 제가 좀 동안이죠, 그래도. 자, 여러분들 한번 걸어볼까? 쓱 한번 올라가 볼까요? 육 킬로미터라는데. 여러분들, 우리 빨리 가서 우리 일 등 뭐, 아, 오랜만이다.
아,
임남이 형 반갑습니다. 예.
오랜만이네.
<laughs> 아니 형 많이 닮았다고.
잘 지냈어?
예, 요즘 채팅창 아직도 나오거든요.
뭐라고?
예, 아 진짜로.
<laughs>
<laughs> 예, 여행 가면 특히 얘기 많이 나오고. 예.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그래.
남이 화이팅.
이따가 또 보자.
네, 일단.
어, 음, 음. 아, 근데 아까 그 당구 치는 분들, 당구 선수분들, 어, 인터뷰 하, 하다 말았네? 어, 너무 신기했는데? 아, 저기 있네.
어 형님 왜 안 가세요? 왜 천천히 가세요, 형님?
어, 아, 난 미녀를 봐서. 어, <laughs> 저, 아, 아이고, 우리 아까 얘기 나누다가 말았는데 같이 가요, 같이 가요.
아,
아, 좋아요.
아, 여러분들, 당구 선수분들입니다. 야, 근데 도저히 비주얼이 뭐 당구 선수 같이 좀 이런 느낌이 아닌데. 아니, 어딜 봐서. <laughs>
당구 치다 나왔어요.
치다 나왔어요?
네.
끝나고 또 연습하러 가야 돼요, 저희는.
네.
혹시 몇 살이에요?
저희는 공공.
공공년생.
빵빵, 빵빵년.
똑같아요.
공공년생이라고요?
네.
<laughs>
혹시 실례가 안 되신다면.
맞춰보세요.
음,
팔 시작이에요? 구 시작이에요?
그것만 알려주세요.
아, 제발.
알려주기 싫은데요.
제발, 제발, 제발.
어, 그니까요.
그 언저리인가 보다. 어.
<laughs>
팔, 구 사이인가 봐.
그러면, <laughs>
왜, 왜 공공이란 시작은 생각 안 해봐요? <laughs>
네? 네네네.
왜 공공년대는 왜 아예 배제해버리죠?
네네네. 저희가 당구만 쳐가지고 거짓말을 못해요.
아, <laughs> 공공년생 세대 교체.
<laughs>
어, 요즘 지금 그럼 제일 대세인 거예요?
약 그렇다고 해야지.
그
<laughs> 아, 지금 자기 피알의 시대입니다.
어, 맞아요.
있는 그대로 얘기해 주세요.
어?
지금 짱입니까?
약간 짱? 약간 탑, 탑, 탑.
약간 짱은 뭐예요?
내위로 조금 있다.
<laughs> 아, 조금 있다. 아, 조금 있다.
아, 비싸다, 비싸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럼 실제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김보건이에요.
김보건.
네.
네, 그래서 보건당구.
아, 당구 보건소.
보건소.
아, 이름 잘 지었다.
네, 알려드리려고.
어, 성함이
음, 저는 김도경이에요.
김도경, 김보건.
네.
보.
김도경, 김보갱.
어, 아, 어,
그래서 보갱.
김예은 선수도 친해요.
에?
같은 당구장에서 해요.
김예은 선수요?
네, 쓰리쿠션 선수인데, 네네.
완전 잘 치시는.
아, 아, 나 아는 게 없어요.
<laughs>
아예 모르시는 것 같은데.
아,
이제 알면 되죠. 알아가면 되죠.
그냥 이렇게 같이 인터뷰하는 건 두 분 예뻐서 하는 거예요. <laughs>
거절하지 않을게요. <laughs>
감사합니다.